따뜻한 물은 그럼 뭐 배관 밑에서 누가 물 끓여가지고 올리는 줄 알아?
바로 돌아간다고?
응. 뭐야, 또 박사님한테 물어봐?
아니 근데 내가 검색해보니까 온수에 있는 거 바로 튼다고 보일러 바로 돌아가는 거 아니라는데?
아까도 자기 화장실 들어가자마자 보일러 들어가는 소리 바로 들리던데.
내가 온수로 씻고 싶어서 일부러 그런 건데. 온수 쓰려고 따뜻한 물.
와봐.
어?
와봐.
아니 밥 먹고 좀. 아니 밥을 먹고 하면 되지.
봐봐, 또 뜨거운 물 쪽으로 해놨네. 소리 잘 들어봐봐. 어?
응.
보일러 소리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.
응.
나 안 나.
안 나. 어, 나.
나 안 나.
안 나.
나?
어, 나.
봐봐, 만져봐.
어, 뜨거운 물 나오는데?
보일러 소리 들리지?
응.
따뜻한 물 잘 나오지?
응.
그럼 문 닫아. 나 씻는다.
응?